뭐예요? 찬송가 우리 오백팔십오 장에 보게 되면 마틴 루터가 이제 찬송가 내 주는 강한 성이요, 그 찬송가 가사를 지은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죠. 내 주는 강한 성이요 방패와 병기 되시니 큰 환난에 우리를 구하여 내시리로다. 자, 이 찬송가, 이 찬송가의 바로 배경이 오늘 우리가 이 아침에 읽은 시편 사십육 편의 이 말씀이 바로 그 마틴 루터가 지은 그 종교개혁주일, 종교개혁주일로 우리가 찬송가를 부르는 내 주는 강한 성이요, 그 찬송의 배경이 됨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이해해 볼 수 있죠. 자, 바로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의 요새가 되어주시고 우리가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주시는, 그리고 우리가 어떤 큰 어려움이 있을 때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큰 도움이 되시고 그리고 피난처가 되어주시고 힘이 되시고, 그리고 환난 중에, 환난 중에 만날, 그러니까 우리가 환난 경우에 어떤 그 큰 어려움 가운데 어떤 영적인 시련과 박해 가운데 우리가 있을 때 우리가 무엇을 만나게 되어지느냐? 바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만나게 된다라는 거예요. 자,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피난처여 힘이 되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라고 이제 오늘 본문 읽은 이 시편의 기자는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자, 그래서 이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그러므로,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그러니까 피조 세계가 혼돈에 빠진다 할지라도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 빠지든지, 땅이 변하고 그리고 산이 흔들리며 그 가운데 빠지든지, 그리고 삼 절에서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지으신 이 창조세계, 이 창조세계가 혼돈에 빠진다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기도자는, 그리고 우리는 이 말씀을 읽는 우리는 그러한 이 창조, 하나님께서 지으신 창조세계가 혼돈에 빠진다 할지라도, 자, 그러므로 혼돈에 빠진다 할지라도 우리는 어떻게 한다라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서 바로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주시고 힘이 되어주시고 환난 중에 만난 큰 도움이시라. 그래서 그러므로 삼 절 하반부에서 이 기도자가 어떤 고백을 합니까? 자, 삼 절 하반부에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로다, 아니하리로다. 그것은 바로 이 기도자는 하나님의 권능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권능을 그가 기도자가 알고 있기 때문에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린다 할지라도 어떤 지진과 어떤 쓰나미와 같은 큰 지각 변동, 자, 그런 하나님께서 지으신 이 창조 세계가 이제 그런 환경이 이제 어떤 혼돈 속에 빠진다 할지라도 어떻게 한다라는 거예요. 그런 혼돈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라. 왜? 하나님의 권능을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에 바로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기도자가 이 말씀하는 것처럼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자, 이렇게 하나님은 나의, 우리의 강한 성이 되어주시고 환난 날에 만날 도움이 되어주시고 요새가 되어주시고 피난처가 되어주신다라고 하는 그 강한 믿음의 확신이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로 하여금 그런 확신을 우리로 하여금 갖도록 이 말씀은 우리에게 도전을 해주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죠. 자, 사 절 말씀에 보게 되면 한 시내가 있어 나뉘어 흘러 하나님의 성 곧 지존하신 이의 성소를 기쁘게 하도다. 한 시내. 다시 말해서 우리는 이제 요한계시록의 말씀과 그리고 창세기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바로 생명수 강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어, 바르게 이해해 볼 수 있죠. 자, 한 시내가 있어 흘러 하나님의 성 지존하신 이의 성소를 기쁘게 하도다. 자, 우리 요한계시록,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을 잠깐 보겠습니다. 또 그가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의 강을 내게 보이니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나와서 길 가운데로 흐르더라. 자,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어 열두 가지 열매를 맺대. 자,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생명수의 강이 흘러나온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리고 또 창세기, 창세기 이 장, 창세기 이 장 십 절 말씀에도 보게 되면 강이 에덴에서 흘러나와 동산을 적시고 거기서부터 갈라져 네 근원이 되, 되었으니. 자, 에덴 동산에서부터 강이 흘러나오고, 그리고 요한계시록에 있는 말씀같이 하나님으로부터 이제, 자, 다시 한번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말씀을 봅니다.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나와서 그 생명수의 강이, 자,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사 절의 말씀을 통해서 생명수 시냇물, 생명수가 이제 하나님의 그 거룩한 성소, 하나님의 성, 지존하신 이의 성소를 기쁘게 하도다. 바로 그 거룩한 성소, 생명수에 흐르는, 흐르는, 자, 그러한 거룩한 성소, 그 성소에 하나님이 계심의 오 절에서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이 그 성중에 계하심에, 거, 계심에, 바로 하나님께서 그 거룩한 성소에 계심으로, 그래서 그 결과로서 오 장 중반부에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 하나님이 그 성에 계심에, 거룩한 성에, 마치 오늘날 우리가 예배를 이러한 성전에 하나님께서 계심에, 하나님께서 계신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두려워하지 아니하게 될 원인이 되어지는 거예요. 왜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는가? 바로 하나님께서 거룩한 성소에, 성전에 계심으로 하나님께서 계시는 그 자체가, 하나님의 존재 자체가 우리의 어떤 두려워하지 아니할 원인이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성에 계심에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 자, 계속해서 오 절 하반부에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이 새벽이라고 하는 것은 특별한 의미가 있는 시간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죠. 자, 우리 같은 시편 오십구 편 십육 절의 말씀을 잠깐 가보겠습니다. 오십구 편 십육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나는 주의 힘을 노래하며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 높이 부르오리니. 자, 아침이라고 하는 시간은 바로 하나님께서 개입하시는 그런 시간으로 여겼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이죠. 자, 다시 한번 보면 나는 주의 힘을 노래하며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 높이 부르리오니. 자, 성경의 여러 군데 말씀을 통해서 볼 때에도 자, 아침이라고 하는 시간은 특별한 의미를 우리에게 주고 있다라는 것을 특별히 하나님께서 개입하시는 그러한 시간, 그래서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경험할 수 있는, 자, 물론 아침만이 아니라 꼭 아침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인자하심을 베푸는 그것은 결코 아니죠. 자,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을 통해서 볼 때 적어도 바로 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의 인간의 삶에 개입하시는 특별한 그러한 의미가 있는 시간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죠. 자, 계속해서 육 절과 칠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뭇나라가 떠들며 왕국이 흔들렸더니 그가 무슨 소리를 내어 내심의 땅이 녹았도다. 자, 이 말씀 바로 하나님께서 이 우주 만 하나님께서 주신 창조 세계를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그러한 하나님의 권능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죠. 계속해서 칠 절에도 보게 되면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자, 이 칠 절의 말씀과 동일한 말씀이 십일 절 마지막 말씀에서 반복이 되어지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자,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그리고 십일 절에서 다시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바로 이것은 바로 하나님, 그 이스라엘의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그 기본적인 신앙은 이스라엘, 고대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신앙을 유지해주는 아주 근본적인, 근본적인 신앙의 모습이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신다라는 것. 자, 우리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자, 이사야 칠 장 십사 절 말씀 잠깐 보겠습니다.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자, 임마누엘, 히브리어로 임마누엘은 바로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자, 하나님이 함께 계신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의 임마누엘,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기본적인 그들의 신앙의 태도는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거예요. 임마누엘의 하나님, 임마누엘, 우리와 함께, 하나님이 함께 계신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의 그 히브리 임마누엘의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신앙을 고백하고 있죠. 그래서 그 하나님, 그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앞부분 일 절에서 고백한 하나님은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자, 그 말씀을 다시 한번 이 기도자는 칠 절에서 반복하고 있죠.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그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앞부분 오 절과 육 절에서 이 창조 세계를 주관하시는, 이 창조 세계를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그 창조 세계를 주, 창조 세계를 다스리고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심으로 우리는, 우리는 그 하나님을, 권능의 하나님을 피난처 삼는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계속해서 팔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와서 여호와의 행적을 볼지어다. 그가 땅을 황무지로 만드셨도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전, 전능하신 하나님, 그 창조주 하나님께서는 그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는, 이 모든 세계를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의 권능, 그 행적을 바라보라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리고 구 절 말씀에서 그가 땅끝까지 전쟁을 쉬게 하십니까? 전쟁마저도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그런 하나님. 그래서 그런 하나님, 그 권능의 하나님을 십 절의 말씀에서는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그 전쟁을 다스리시고 이 모든 이 지구, 자, 창조세계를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라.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그 권능의 하나님을 깨달으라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십일 절 말씀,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그렇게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고 주관하신, 전쟁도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니 임마누엘의 하나님. 그래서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그 하나님, 모든 우주 만물을 주관하시고 전쟁마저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은 바로 권능의 하나님이시며 그 권능의 하나님이 바로 우리의 피난처 되어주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만날 큰 도움이다라는 거예요. 환난 날에 우리가 만, 환난 날에 우리가 무엇을, 무엇을 기-, 경험할 수 있고 무엇을 체험할 수 있고 무엇을 만나게 됩니까? 바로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다라는 거예요. 환난 날에 우리가 어려움에 빠질 때 우리가 경험하게 될, 우리가 만나게 될 큰 도움이시라. 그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새가 되어주시고 피난처가 되어주시고 힘이 되어주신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이 오늘 시편 사십육 편의 이 기도자는 그렇게 고백하고 있죠. 바로 그 기도자의 고백이 오늘 나의, 저와 여러분의 신앙의 고백이 되어줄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